저 저번 달에 쿠팡 매출이 1억 5천이었어요. 하루 평균 500쯤 나왔죠. 근데요, 눈 떠보니까 매출이 100만 원이더라고요. 하루아침 사이에. 드디어 올 곳이 왔구나. 진짜 잠도 안 오고 그냥 새벽에 나왔습니다. 진짜 식당 알바라도 알아봐야 되나? 그 생각까지 들더라고요. 그 순간 느꼈어요. 아, 이래서 유튜브에서 월천 벌어도 포기한다고 하는구나. 근데 여러분, 진짜 월천 벌던 사람이 포기할 수 있을까요? 아니죠. 포기할 수 없죠. 어떻게든 해결해야죠. 오늘은 제가 망하기 직전까지 갔던 이유와 이걸 어떻게 극복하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. 이 사건은 진짜 어느 날 갑자기예요. 평소처럼 자고 일어났는데 심지어 잘 잤어요. 근데 매출이 500에서 50이 된 거예요, 갑자기. 물건은 산더미처럼 쌓여 있고 그날도 관세만 300만 원 나갔는데 정말 아찔하더라고요. 아, 이래서 쿠팡이 무섭다고 하는구나. 사실 주변에서 쿠팡 더러워서 안 한다 이런 말 들으면 속으로 그랬거든요. 그건 네가 못해서 그런 거지. 세상에 안 힘든 일이 어딨어. 이렇게 말이죠. 근데 미안하더라고요. 그 사람들이 이런 기분이었구나. 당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. 제가 당한 게 뭔지 아세요? 아이템 위너 매칭이에요. 쿠팡은 같은 상품이라고 판단되면 판매자 여러 명을 한 상품 페이지로 묶어버려요. 그리고 고객한테는 제일 싼 가격의 상품만 보여줘요. 문제는 뭐냐면 그동안 내가 쌓아온 리뷰, 노출, 광고 다 사라진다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리뷰도 최저가 노출되는 사람이 다 가져갑니다. 내가 팔던 상품 그날부터 매출 0원. 이게 진짜 무서운 게요, 잘 팔린 상품은 3개월에서 6개월이면 끝난다는 거예요. 처음엔 내가 시장을 열었어요. 틈새 찾고 광고로 키우고 리뷰 쌓고 드디어 돈 벌기 시작하죠. 근데 한두 달 지나면 경쟁자들이 냄새를 맡고 들어와요. 똑같은 상품 중국에서 찾아서 더 싸게, 더 예쁘게, 더 빠르게 올립니다. 그럼 매출이 슬슬 줄고 쿠팡은 결국 같은 상품이네 하면서 아이템 위너로 묶어버려요. 그리고 난 다시 0에서 시작해야 돼요. 근데 상품이 잘 돼서 그래도 한 3개월, 6개월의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에 뭐 했냐? 저요? 저는 차를 샀습니다. 여행을 다니고요. 와이프가 애가 셋인데 차가 없다고 차를 사달라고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와이프가 그 X6 몰고 있더라고요. 뭐 차 좋아?
<laughs> 좋지.
이게 예전에도 그랬어요. 구매대행으로 잘 될 때도 막 이것저것 지르고 매출 떨어지니까 그제서야 이제 똥줄 타는 거죠. 이게요, 전형적인 망하는 루트예요. 근데 또 반복한 거죠. 진짜 반성 많이 했습니다. 그럼 내가 그 한 3개월에서 6개월 사이에 뭐 했어야 되냐? 아는 대표님 중에 진짜 집요한 셀러가 있어요. 이분은 상품 하나로 2억을 찍었는데, 이분은 구글맵 같은 거로 경쟁자 창고 분석까지 해요. 창고 크기, 직원 수, 팔고 있는 상품 수까지 다 알아요. 매일매일 경쟁자 상품이 몇 개 나가나까지 체크를 해요. 그리고 자기 상품을 계속 개선해요. 그분은 첫 사입부터 한 10팔레트를 가지고 왔어요. 근데 상품을 열어보니까 엄청 허접한 거예요. 도장도 벗겨져 있고 마감이 형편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그 생각을 하셨대요. <laughs> 이거 버리려면은 이 고철인데 돈이 얼마야? 근데 어떻게 해요? 10팔레트 가져왔는데 해야죠. 그래서 포장 바꾸고 디자인 개선하고 상세 페이지 끊임없이 업그레이드 시키고 결국에는 2억을 찍었습니다. 상품 하나로. 진짜 대단하더라고요. 요즘은 더 잘 돼서 차 사러 간다길래 걱정했는데 그래도 이분은 망하진 않겠더라고요. 왜냐면 절대 포기하지 않아요. 더구나 상품이 하나니까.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든 개선해요. <clears throat> 상품 수명이 3개월에서 6개월 한다고 했잖아요. 사실 내 주력 상품 하나 개선하기에는 너무 충분한 시간이에요. 잘 개선해서 경쟁에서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. 제품 디자인, 상세 페이지 개선하는 디테일한 방법은 나중에 영상으로 올릴게요. 구독해 놓으시면 놓치지 않을 거예요. 이 아이템 위너 매칭되어도 솟아날 구멍은 분명히 있습니다. 근데 더 무서운 건 이 마음이 무너지는 거예요. 당장 매출이 뚝 끊겼다? 불안해서 이 해야 될 것들을 잘 못해요. 사업을 시작하고 나서 위기가 몇 번 있었어요. 저는 힘든 일이 있으면 일기를 써요. 내 심리 상태가 어떤지, 뭐가 두려운지 천천히 써놓고 나중에 봐요. 사실 힘든 마음은 며칠 지나면 사라지거든요. 힘든 일도 사실 시간이 해결해 주는 경우가 많아요. 그 고비를 겪고 나서 뒤돌아보면 별일 아니에요. 근데 그 당시엔 너무 힘들죠. 그래서 기록해놔요. 그리고 다음 고비가 찾아왔을 때 그 일기를 꺼내보면 용기가 생겨요. 그 당시에 나는 너무 힘들었는데 이제 보니 별거 아니었구나. 이번에도 잘 극복할 수 있겠구나. 근데도 제가 이번에 많이 힘들었어요. 꽤 편안한 삶이 지속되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더 절망스러웠던 것 같아요. 근데 주변 사람들이 살려줬어요. 위너 매칭 됐어. 이 말 한마디 했을 때 아우 어떡하냐 하면서 같이 힘들어해준 그 친구들 덕분에 일어났어요. 사실 유튜브도 그런 이유로 시작했어요.
같이 하던 사람들 하나씩 포기할 때 진짜 안타까워서 그 한 발짝만 더 나가면 되는데, 그 한 발짝이 인생을 바꿀 수도 있는데. 지금 구독자가 53명이에요. 첫 영상에서 100명 모이면 정모하자 했거든요. 근데 100명 구독자면 모이자고 해도 두세 명 나올까요? 일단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부터 눌러주세요. 함께하면 진짜 버틸 수 있어요. 성공까지 같이 갑시다.